안녕하세요, 양컴의 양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메인보드 리뷰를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바로 피씨디렉트에서 유통하는 GIGABYTE B 사육공 M AORUS PRO 모델을 준비를 했습니다. 인텔의 아이쓰리 만백, 아이파이브 만사백, 만오백, 만육백, 만육백 케이, 만칠백, 만구백 모델까지 non-K 모델, 아이파이브 케이 모델을 제외한 대부분 모델에서 사용할 수 있는 메인보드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은데요. 이 보드의 리뷰를 준비한 이유 같은 경우는 비삼육공 혹은 비사오공 모델에서 굉장히 많이 찾는 모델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리뷰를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제 업로드 해드렸던 아이파이브 만사백과 삼천육백 테스트 영상을 이 보드로 촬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테스트를 진행을 했는데 충분히 아이파이브의 육 코어 십이 스레드 모델의 성능을 뽑아내는데 문제가 없었어요. 아이세븐 만칠백 그리고 아이나인 만구백 모델까지 non-K 모델들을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 합니다. 십만 원이 넘게 책정된 금액의 보드일 텐데 과연 팔 코어 십육 스레드, 십 코어 이십 스레드까지 커버가 가능할까 갑자기 궁금해져 가지고 이 모델들까지 한번 테스트를 진행해 볼 테니까 다음 영상들도 많이 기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GIGABYTE B 사육공 M AORUS PRO 모델의 간단한 성능을 알려드릴 텐데요. 일단 전원부 같은 경우는 사 플러스 이 총 육 phase의 전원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real phase 디지털 전원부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능동적으로 알아서 전압을 잘 관리할 수 있는 전원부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원부를 뒤덮고 있는 방열판, 상단에 보이시는 방열판과 그리고 측면에 보이시는 방열판이 보이실 거예요. 이 방열판 면적들을 굉장히 키워가지고 냉각 효율을 더욱더 높일 수 있도록 세팅을 했어요. 그리고 내부에 지금 여러분들한테는 보이지 않지만 지금 보이는 써멀 패드 같은 경우도 기존 대비해서 두껍고 크게 구성을 했기 때문에 방열 면적이 넓어졌겠죠. 써멀 패드의 역할 같은 경우는 맞닿는 부분의 마찰 면적을 최소화시켜서 최대한 방열판에서 열이 골고루 분산돼서 최대한 냉각 효율을 낼 수 있게 해주는 기능인데요. 이렇게 꼼꼼하게 방열판과 써멀 패드를 구성을 해서 냉각 효율 부분을 만족할 수 있도록 세팅이 되었기 때문에 씨피유의 퍼포먼스를 원활하게 사용하는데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옆에 보이시는 메모리 슬롯 같은 경우는 총 네 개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메모리 슬롯 하나당 삼십이 기가바이트의 메모리를 지원을 하고요. 그리고 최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까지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백이십팔 기가의 메모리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극히 드물겠죠. 거의 대부분 십육 기가바이트 듀얼 채널 아니면 삼십이 기가바이트의 메모리를 사용하실 거니까 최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까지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엠 닷 투 포트는 총 두 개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이팔공 타입부터 그리고 이이일공 타입까지 지원을 하는 엠 닷 투 포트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당연히 엠 닷 투 포트는 피씨아이이 젠 쓰리를 지원을 하겠죠. 그리고 상단에 보이시는 엠 닷 투 방열판 같은 경우도 메인 슬롯에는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메인 storage를 사용하시는 엠 닷 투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를 방열을 충분하게 해줄 수 있고요. 그리고 엠 닷 투 에스에스디의 냉각을 충분하게 해소해 줄 수 있고, 그리고 메인 엠 닷 투 슬롯 같은 경우는 방열판을 포함해서 thermal pad가 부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냉각 효율을 높여줄 수 있기 때문에 엠 닷 투의 throttling을 방지해주고 최적의 성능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게 이렇게 엠 닷 투 방열판까지 구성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래 엠 닷 투 포트 같이 보이는 포트가 하나가 더 있죠. 이거는 따로 외부 뭐 블루투스 장비라던가 와이파이 장비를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슬롯이 추가로 구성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그래픽카드 슬롯은 총 두 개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십육 배속 슬롯은 맨 위에 메인 슬롯이겠죠. 그리고 이 메인 슬롯에는 추가로 아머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피씨아이 아머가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성능의 그래픽카드를 장착해도 무게 때문에 파손이나 이런 염려를 조금 더 덜어줄 수 있도록 세팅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요즘은 사실 보급형 보드에도 이 피씨아이 아머 같은 경우는 기본 구성이죠. 대부분의 보드들이 많이 장착돼서 나오기 때문에 비사오공 aorus Pro 모델에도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여섯 개의 온도 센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뭐 전원부라던가 피씨아이 슬롯, 엠 닷 투 슬롯, 칩셋부 부분 이런 부분들에 여섯 개의 온도 센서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온도 센서들에서 감지되는 온도들을 씨피유 사 핀이라던가 시스템 사 핀, 뭐 아니면 펌프핀 이런 사 핀 슬롯들 있잖아요. 이 사 핀 슬롯들을 통해서 피더블유엠 컨트롤, 온도 반응형 제어가 가능하고요. 이 여섯 개의 온도 센서들이 장착이 되어 있는 이유는 어, 기가바이트의 바이오스를 보시면 Smart Fan 파이브라는 기능이 있죠. 이 기능을 통해서 피더블유엠 온도 반응형으로 제어를 할 수 있고, 혹은 저소음 모드로 제어할 수 있고, 최대 풍속으로 제어할 수 있고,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커스터마이징을 또 할 수가 있어요. 이 팬 설정을 여러분들이 또 원하시는 대로 할 수 있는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당연히 오 볼트 보급형 보드에도 이제 오 볼트 addressable 알지비를 지원을 할 수 있는 삼 핀 헤더가 구성이 되어 있고, 기존의 십이 볼트 헤더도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보급형 시스템에서도 이제 튜닝이 가능하고 알지비 퓨전을 사용해서 시스템의 알지비들을 제어할 수 있도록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알지비 퓨전 소프트웨어는 조금 업데이트를 계속 지속적으로 제발 좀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능을 좀 다양하게 해주고 알지비 세팅을 세팅하고 저장을 했을 때 좀 제대로 좀 작동을 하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저희 같은 경우는 알지비 퓨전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다른 브랜드들의 알지비 동기화 기술들을 많이 사용하는데 다른 브랜드들도 잘 되진 않아요. 근데 기가바이트가 좀 안 되는 편에 속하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발 업데이트 좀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부분은 좀 개선을 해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외관적인 걸 살펴볼 텐데, 외관적인 부분 같은 경우는 아이오 shield가 통합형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기존의 제트 사구공 보드 혹은 엑스 오칠공 보드들에만 통합 아이오 shield가 적용이 되었었는데 이제 보급형에도 이제 통합 아이오 shield가 적용되는 추세인가 봐요.
비사오공임에도 불구하고 통합 아이오 shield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직접 조립하시는 분들 혹은 업체분들한테는 굉장히 편리하게 세팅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GIGABYTE B460M AORUS PRO 모델을 살펴봤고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만 칠백까지는 제가 생각했을 땐 가능할 것 같아요. 근데 만 구백까지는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일단 만 칠백을 장착을 했을 때 제대로 된 성능이 나오나 이 테스트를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GIGABYTE B460M PRO 메인보드 영상 리뷰는 간단하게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또 다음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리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피씨디렉트 관계자 여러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요. 오늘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양컴의 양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